너의 삶은 내가 결정한다. 너의 삶을 성급하게 포기하지 말아라. 너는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인생의 방향을 제어할 수 있다. 어려운 시기에 맞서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다. 어려움은 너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보람 있는 과정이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사람이다. 실패는 성공의 밑거름이다. 인내심은 힘의 핵심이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힘을 내어라. 진정한 리더는 단단한 결단력을 가지고 있다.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할 때 어떤 선택을 하든지 정직하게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의 실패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의 가능성에 집중하라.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성공은 준비와 기회가 만나는 것이다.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준비를 서둘러라. 희망의 씨앗을 심어라. 작은 꿈으로 시작해도 꾸준한 노력과 믿음으로 커져갈 것이다. 위대한 목표를 세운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쟁취해라. 너는 더 강하고 뛰어날 수 있다.